안녕하세요. 주식창고입니다. 오늘 1월 22일 금요일이죠. 오늘 매매 복귀와 관심 종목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에이디칩스 오늘 47% 수익이 났어요. 뭐 이러면 엄청 수익이 난 것 같지만 <laughs> 워낙 극소량이기 때문에 큰 의미는 없었습니다. 괜히 이 썸네일을 보고 우와 47%야 이러고 들어오셨다 실망하지 않으시기 <laughs> 바라고요. 극소량 수익이라 뭐 의미는 없습니다. 인텔이 발표를 했는데 오늘 삼성전자 언급이 일단 없었습니다. 그 얘기부터 좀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네, 썸네일을 보고 궁금해서 들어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앞에, 원래 이거 뒤에 매매 복귀 하는데 먼저 말씀드리면 오늘 1775원에서 10만원도 안 되는 금액을 팔았어요. 그래서 수익률은 47%가 맞는데 수익금은 얼마 안 됩니다. 실망 안 하셨기를 <laughs> 바랍니다. 네. 자, 오늘 관심 종목 리뷰를 좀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네, 오늘 시장은 하락했습니다. 오전에는 상승을 좀 하다가 오후에 좀 세게 밀었어요. 그래서 마이너스 6% 정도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요새 기관이 계속 매도를 하고 있죠. 지금 올해 초부터 누적된 양을 보면 이걸 억으로 제가 바꿔볼게요. 14조 정도를 기관이 계속 매도해서 14조 순매도를 했고요. 그 중에 이제 연기금이 6조 정도 매도를 했습니다. 계속 지금 매도를 하는 상태인데 연기금의 지금 주식 비중이 너무 높아서 이걸 좀 낮추는 작업을 하고 있고요. 그거를 좀 아직 조금 더 매도할 양이 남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기관 매도세가 굉장히 좀 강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수가 하락 반전을 했고요. 자, 삼성전자부터 간단히 살펴보면 어제 인텔에서 4분기 실적 발표하면서 이 파운드리 외주를 어느 쪽으로 줄 거냐, 이 결정을 이제 해가지고 발표하는 걸로 다들 알고 있었는데 그 얘기는 실질적으로 나오지 않고 TSMC하고 삼성전자 중에 뭐 어느 곳으로 한다가 아니라 둘 다 아마 물량을 좀 주는 걸로 얘기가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삼성전자 쪽을 직접적으로 좀 언급을 안 해서 약간 실망 매물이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요. 예, 뭐 약간 상황은 현재 그렇습니다. 삼성전자는 오늘 조금 그래서 하락을 한 상태고요.
그래서 2월 15일 날 아마 그 인텔 CEO가 정식 취임을 하는데 그 이후에나 업체가 공개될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때까지 뭐 주가가 어떻게 될지 알 수는 없지만 그때 삼성전자다라고 이제 명확하게 얘기를 한다면 그게 상승의 빌미가 될지 아니면 재료 소멸로 볼지는 조금 더 봐야겠지만 어쨌든 이게 길게 보는 거라서 장기적으로는 확실한 호재기는 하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전반적으로 오늘 대형주들이 조금 안 좋았었고 LG전자가 조금 내려왔는데 그래도 지금 담기에는 조금 부담이 되는 자리긴 합니다. 오늘 제가 현대로템을 일부 좀 정리했습니다. 반등이 나오긴 나왔는데 고점까지 거리가 좀 있고 그래서 바로 뚫어주진 않을 것 같고 다시 한번 눌렸다 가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일단 일부 정리를 했고요. 자, 오늘 삼성제약이 <laughs> 제가 어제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어제 여기 정리를 했었죠. 예, 정리를 여기서 <laughs> 하고 반등 나올 자리에서 안 나와서 윗꼬리 자꾸 달고 그래서 정리했다 그랬는데 예, 오늘이었네요. 반등 나오는 자리가. <laughs> 정말 자꾸 박자가 이게 엇박자가 납니다. 그래서 매도하고 났더니 또 7%나 끝까지 밀어주는 그런 흐름을 보였고, 그래서 살짝살짝 미는 게 반등이 나올 거는 같은데 나왔다가 밀고 나왔다가 밀고 그래서 지금 시장의 매기가 다른 쪽으로 쏠려 있어서 이런 애들은 관심을 못 받나 보다. 이게 전형적인 반등 자리인데 반등이 제대로 시원하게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에이, 팔아야지 하고 팔았더니 오늘이 그날이었네요. 예, 조금 아쉽습니다. 예, 조금 아쉽고요. 그 다음에 에이디칩스. <laughs> 네, 오늘 제가 47%라고 낚시를 좀 했는데 뭐 47%가 맞긴 맞습니다만 오늘 고가가 28%까지 갔다가 거의 끝까지 밀어버렸어요. 예, 3%에서 끝났습니다. 그래서 다행히 전량 매도하지는 않고 일부는 지금 들고 있어요. 그래서 47%에서 매도를 했는데 남아있는 물량의 수익률은 28%로 떨어졌습니다. 20% 가까이 하루 안에 20% 가까이 장중에 이제 밀렸죠. 그래서 여기 보세요. 여기서 매도를 했어요. 예, 여기서 매도를 했고 <laughs> 여기서 쭉 밀렸습니다. 그래서 에이디칩스가 재료 소멸로 보는 건지 아니면은 시장에서 그냥 뭐 좀 차익 실현 물량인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거래량이 꽤 실렸거든요. 거래량이 뭐 1억 주 가까이 됐는데 1억 주가 넘는데 거래량이 실린 상태에서 밀었기 때문에 기분은 안 좋습니다. 찝찝하고요. 그래서 내일 상황을 좀 보고 나머지도 모두 정리할지를 좀 결정을 하려고 합니다. 인텔에서 그 이제 삼성이나 이런 파운드리 업체에 그 물량을 주려고 하는 게 시장에서는 GPU? 그걸 기대했었는데 메인보드용 칩셋을 뭐 이렇게 외주 주는 걸로 얘기가 되면서 약간 실망 매물이 나오지 않았냐 이런 얘기가 좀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우리가 이번에 AD칩스에서 경험하는 거는 저도 이번에 경험을 하는 거지만 확실한 어떤 호재의 일정이 있잖아요. 21일 날 인텔 외주를 발표한다 그러면 그 기대감으로 그 전에 갑니다. 제가 그 언제였나요? 어젠가 그젠가 가야 할 자리에서 안 가서, 아 어제군요. 가야 할 자리에서 안 가가지고 제가 일부 정리했더니 쭉 갔다 그랬잖아요. 네, 그러니까 타이밍은 좀 못 맞추긴 했지만 어쨌든 그런 큰 이벤트를 앞두고는 주가는 상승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벤트 일정을 좀 정리를 해놓고 그 이벤트 일정 근처에서 물량을 좀 모았다가 정리하는 이런 어떤 매매 방식은 성공률이 높으니까 이번 경험을 잘 기억했다가 또 다른 이벤트가 있을 때 같은 방식으로 매매를 하면 좀 수익을 보지 않을까. 그래서 저도 이번에 경험을 했고 이걸 보시는 분들도 그런 큰 이벤트 앞에서는 조금 물량을 매집해야 되겠구나 이런 이제 경험을 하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삼화페인트는 제가 이게 재료가 나쁘지 않다고 생각했는데 제 생각이 틀린 건지 아니면 시장의 관심을 좀 덜 받아서인지 올랐다가 밑으로 내려오고 조금 그 삼성제약하고 흐름이 비슷하죠. 해서 반등 나올 자리에 이렇게 반등이 쭉 나오다가 확 밀렸어요. 그래서 흐름이 좀 너무 안 좋아서 매수는 하지 않고 있다가 그래도 아까워서 지켜보고 있었는데 확실히 외면을 좀 받지 않나 싶어요. 오늘 이 음봉으로 뭐 다시 돌려줄 수도 있지만 일단 관심 종목에서 제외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까만색을 칠해놨고요. 예. 그 다음에 세로닉스도 오늘 제가 관심 종목에서 이제 제외를 했어요. 엘앤에프의 지분을 갖고 있어서 좀 지켜봤는데 어차피 저희가 중장기 관심 종목에 엘앤에프를 두고 있어서 종목을 조금 줄이려고 관종에서 제외했고요. 키네마스터 같은 경우는 매각 이슈 때문에 제가 관종에다 놨는데 이거 이렇게 뭐 돌려줄 수도 있을 거는 같은데 매각은 이미 얘기가 다 노출이 된 것 같고 누가 이 매각 대상이 될지는, 인수 대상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조금 얘기가 지지부진한 것 같아서 일단 이것도 관종에서 이제 삭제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DPC는 오늘 좀 상승을 좀 했어요. 오늘 이게 VI를 갔었나? 약간 급하게 좀 상승을 한 것 같더라고요. VI는 안 갔나 보네요. 예. 어쨌든 지금 아, VI를 갔었던 것 같은데 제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예. 지금 뭐 전고점을 살짝 돌파한 상황이고요. 우리 그 DPC의 자회사 스틱인베스트먼트, 도용환 회장님이 운영하시는 스틱인베스트먼트가 이번에 그랩이라고 하는 회사를 투자를 해서 나스닥에 상장을 한다고 하죠. 근데 저는 그랩을 보고 DPC를 장기로 보는 게 아니고 이 스틱인베스트먼트가 7조를 운영하는데 굉장히 다양한 회사에 다양한 그 카테고리에 이제 투자를 하고 있고 언제 그랩 같은 게 또 나올지 몰라요. 그래서 이 회사는 장기적으로 계속 모아갈 생각이고요. 그 도영환 회장님의 운용 능력이나 이런 것들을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DPC 오늘 좀 상승을 했고, 내려오면 좀 더 받으려고 했고 어제 조금밖에 안 사서 약간 좀 아쉬운 상황이긴 합니다만 현재 10% 정도 수익 중이고요. 네, 구영테크도 오늘 조금 매수를 했습니다. 원래 오늘 매수할 생각이 없었는데 저는 원래 이렇게 2연상 다음에 들어가거나 그러진 않거든요. 충분히 눌러준 자리에서 들어가는데 오늘 잠깐 봤는데 밑으로 안 밀리더라고요. 계속 지켜주는 것 같았고, 그래서 이제 끄트머리 장 후반부에 이제 들어갔고, 기아차가 오늘 그 장 마감 시점에 조금 의미 있는 좀 상승을 보여서 내려가다가 이제 올려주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따라 들어갔습니다. 제가 그 구영테크는 조지아에 있는 기아차에 직접 납품을 하고 있죠. 그래서 애플카가 기아차에서 만약에 조지아 공장에서 생산한다 그러면 구영테크도 어느 정도 좀 혜택을 받지 않을까 해서 지금 올라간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량 매수를 했어요. 구영테크. 네, 그리고 오늘 YMT도 아주 소량 매수했습니다. 역시나 이것도 조금 눌릴 때까지 기다리려고 했는데 오늘 낙폭이 좀 컸어요. 그래서 여기서 <laughs> 들어갔어요. 네, 들어갔더니 더 밀리더라고요. 근데 어차피 워낙 소량을 들어갔고 YMT는 테슬라 전기차 모듈 기판용 소재를 이제 공급사로 선정이 됐죠. 그래서 PCB 업체들로부터 뭐 나름 러브콜이 나중에 좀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실적이 워낙 탄탄하고 우상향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증권사 리포트를 보니까 올해 220억 정도 순이익 날 것 같고, 내년에는 그러니까 2020년 실적이 220억, 그다음에 2021년이 240억이었나? 그래서 어쨌든 실적이 계속 좋아지는 걸로 이제 예상되어지는 기업이라서 일단 잡았습니다. 여기가 지금 오늘 주가가 많이 내려와서 시가총액이 3천억으로 줄었거든요.
그래서 220억이면은 뭐 퍼 10 정도로만 계산해도 뭐 2200억? 근데 3000억이면 저는 나쁘지 않은 가격인 것 같고, 더 내려오면 계속 이제 조금씩 매집을 할 생각입니다. 실적이 뒷받침되는 회사 같은 경우는 잘 안 밀리긴 하거든요. 근데 와이엠티가 유독 이 실적 성장세에 비해서 주가가 조금 출렁이는 편이긴 합니다. 근데 어쨌든 이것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구영테크와 함께 DPC와 함께 이제 장기로, DPC와 YMT는 이제 장기로 볼 종목이라 조금 조금씩 매집을 한다는 차원에서 오늘 조금 잡았고요. 아마 더 내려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제 입장에서는 좀 더 싸게 잡을 수 있다라는 생각으로 접근할 예정입니다. 네, 그래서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에이디칩스를 일부 차익 실현을 해서 수익률은 높지만 수익 금액은 워낙 소량을 들어갔기 때문에 얼마 되진 않습니다. 현대로템을 오늘 조금 정리를 했어요. 그거 제가 말씀 안 드렸네요. 말씀드렸군요. <laughs> 정신이 없네요. 예, 일하다 와서 좀 피곤해서 정신이 없습니다. 예, 이렇게 반등이 나오긴 나오는데 힘이 조금 약해 보이고 거래량도 얼마 없고 그래서 일부 정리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말씀드렸다시피 YMT와 구영테크를 조금씩 샀어요. 어제 삼성전자 우선주는 50만원어치 샀잖아요. 그래서 그런 대형주 같은 경우는 뭐 50만원의 비중이 크진 않지만 제가 제 기준상 조금 금액을 좀 높게 들어가도 되고, 왜냐면 변동성이 크지 않으니까. 근데 이런 작은 종목들은 손절할까봐 조금 들어가는 게 아니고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더 자리를 줄 거라는 기대 때문에 조금씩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종목의 크기에 따라 또 특성에 따라서 이제 비중 같은 것들을 조절을 이렇게 하는 게 의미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네, 그래서 여전히 한 300만 원 정도를 <laughs> 지금 운영 중에 있고요. 현재 수익률은 에이디칩스가 수익률을 많이 까먹었죠. 50% 넘게 수익이 났었는데 DB하이텍은 여전히 그렇고요. 나머지는 수익권 전환했고 SK텔레콤, 와이엠티 이 정도가 지금 손실권에 있습니다. 제가 그쵸, 매수 금액이 매도 금액보다 1원이라도 높아야 돼요. 지금 너무 그 계좌에 돈이 많이 있으면 뭐 많이 있는 대로 불안할 거고 적으면 적은 대로 불안하겠지만 지금은 너무 소량씩 들어가 있어서 뭐 수익이 나도 이렇다 할 느낌이 좀 덜 나요. 그래서 조금 지수가 저는 개인적으로 좀 조정이 와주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분위기가 공매도도 아마 연기되는 분위기인 것 같고 민주당에서 지금 공매도 연기 쪽으로 가닥을 잡았다고 하죠. 네, 그래서 연기되더라도 시가총액 상위 종목 중심으로 공매도를 한다 그래서 이렇게 영향이 크지 않을 걸로 현재는 예상되어집니다. 시장은 모멘텀도 많고 이제 리스크들도 많이 해소가 됐는데 지금 너무 기관도 많이 매도를 하고 있고 약간 좀 고점에 있지 않나 이런 생각으로 좀 머뭇거리는 매수세도 좀 있는 것 같고, 예, 그래서 다음 주에 또 어떻게 되는지 상황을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여하간 오늘 매매는 그랬고, 예, 관심 종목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